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희웅입니다. 오늘은 ev3 카탈로그 파헤치기, 카탈로그 해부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차 간단하게 할 건데요. 일단 ev3 trim별로 어, 차이 볼 거고 선택 옵션 보고요. 그리고 간단히 장기렌트 견적 한번 안내해드리고 어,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오 분 안에 끝내는 거. 제가 자꾸 하다 보면 어, 말이 많아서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늦어도 칠, 팔 분 이거를 안에 끝내 보겠습니다. 목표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차종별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카탈로그 들어가겠습니다. ev3 스탠다드입니다. 에어로 완전히 기본 등급 깡통이죠. 이제 사천이백팔만 원 이제 차 가격이 시작되는 건데, 보면은 리튬 이온 배터리 들어가요. 어, 이거면은 스탠다드 삼백오십 킬로미터 일 회 충전에 최대 주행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엔진 있는 차량은 달라요. 그냥 회생제동 이런 식으로 내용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후륜에 multi-link 들어갔네요. 이 승차감이 좀 더 유리하죠. 이게 좀 후하게 주는 편입니다. 이것도 옛날에 드라이브와이즈 넣었을 때 들어갈 만한 내용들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내비 기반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면은 꽤 들어가 있죠. 그래도 드라이브와이즈 추가해서 이걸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점 그 있고요. 안전은 거의 볼 일이 없습니다. 이거는 어, 차종 이렇게 상관없이 꽤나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 들어가고, 요즘 가상엔진 사운드 보이냐 보이 다 들어갑니다. 휠은 십칠 인치, 대체로 전기차는 작은 휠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주행 가능한 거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휠이 작을수록 어, 주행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십칠 인치 들어가고, 이거는 풀옵션을 넣어도 십구 인치 휠을 넣을지 말지가 선택사항입니다. 이게 디자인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은 어, 연비나 효율성을 더 선택할 거냐를 나뉘는 거기 때문에 십칠 인치 일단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 에어 스탠다드에서 스타일 옵션 안 넣으면 앞뒤의 디자인 차이가 어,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그래서 완전히 효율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면 조금 디자인을 생각한다면 스타일 옵션 저는 넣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미디움 그레이, 네이비 시트 컬러 선택이 가능하고, 어, 다른 라이트 그레이 고르려면 이 윗등급 어스로 가야 되게 됩니다. 이 디스플레이, 어, 내비랑 일체형으로 들어간 거, 이제 그러니까 기본 옵션이 꽤, 어, 후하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앞에 엔진이 없어서 그 공간을, 어, 프론트 트렁크로 쓸 수 있는데 그게 엄청 크진 않아서, 어, 활용성이 엄청나게 좋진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바이오 인조가죽 시트 이런 거 넣죠. 약간 친환경 컨셉으로 보입니다. 시트 질감은 그냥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버튼 시동 이런 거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옵션을 안 넣어도 그냥 다 들어가 있죠. 열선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는 컴포트 옵션 넣으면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열선 휠 들어가고요. 아, 핸들 열선이죠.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요즘은 다 C타입으로 나옵니다. 백 와트까지 되니까 노트북, 태블릿 웬만한 기기 다 충전이 되고요. 내비게이션 기본입니다. 무슨 말이냐, 진짜 효율만을 추구한다면 역시나 기본 옵션으로 그냥 뽑아도, 어, 꽤나 탈만하게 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 선택 옵션은 좀 이따 보고 바로 어스 등급을 봐야 됩니다.
어, 왜냐면요, 이거는 진짜로 철저한 가성비고, 어, 나이가, 어, 에어 등급에서는 필요한 거를 하나하나 다 넣어서 가겠다, 어, 이런 느낌인데, 어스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어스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차별화됐다 하는 거는 몇 개 없습니다. 이 라이트 그레이라는 시트 컬러를 선택 가능한 거랑 또 앰비언트 무드 램프 들어가거든요. 어딨죠? 앰비언트 찾아야 됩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앰비언트 들어가는 거, 뭐 이 정도가 저는 큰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이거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어, 운전석 조수석에도 적용되는 거, 이게 조금, 어, 괜찮은 조건이 들어가게 어스라서 차별화가 되는 거고요. 이 나머지 있잖아요. 엘이디 램프, 이거는 에어에서 스타일 넣으면 들어가고요. 여기 보면은 통풍 시트랑 파워 시트 뭐 이렇게 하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거든요. 메모리, 그리고 통풍까지 들어가요. 이거는 컴포트 일, 이 넣으면 에어에서도 다 선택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브이투엘, 이거 콘센트죠. 이백이십 볼트 그거 쓸 수 있는 거. Convenience 넣으면은 이 브이투엘이랑 이 전동 트렁크, 스마트 전동 트렁크죠. 이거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스타일 넣고 컴포트 넣고 이거 넣으면은 어차피 포함되는 내용들이 어스에 그냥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이 내가 에어에서 이 옵션 어차피 네 개 다 넣을 거다 그러면은 그럴 바에는 어스로 가고요. 그게 아니라 뭐 좀 이게 다 넣을 것도 아니고 필요하지 않다 하면은 에어 등급에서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쏙쏙 넣어서 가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스만의 또 차별화가 있을까요? 특별한 점, 어스로 가야 되는 점. 내가 반드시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를 고급형으로 해서 차를 타고 싶다 하면은 이것도 어스에서만, 어스 이상부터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스로 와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이 외에 뭐 surround view, 이거 삼백육십 도 주차 카메라죠. 이것도 선택사항이고, 이 주행 보조 장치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면 이것도 선택사항, 선루프도 빌트인 캠도 헤드업도 다 선택사항이 됩니다. 딱히 에어랑 어스 이 등급 간에 큰 차이가 보이지 않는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다른 차는 그래도 등급 하나하나 올라갈 때마다 좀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데, 그냥 여기서 선택 옵션 넣으면은 웬만한 거 다 때려 넣으면 어스처럼 된다. 그래서 아, 딱히 큰 거 없이 그냥 약간 popular 패키지처럼 묶음 옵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스는 어, 그런 게 되고요. 지티 라인은 뭐 지티 이렇게 들어가니까 뭔가 기능적인 거나 성능이 다를 것 같지만 이거 그냥 디자인 옵션입니다. 어, 패션 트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전용 디자인 들어가는 것들, 뭐 휠이나 어, 시트나 어떤 이 차콜 화이트 시트 있거든요. 이거를 선택하려고 가는 그런 디자인 옵션, 디자인 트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스탠다드를 설명했는데 그러면 롱 레인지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한 주행거리가 한 번 충전했을 때 최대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갔던 게 여기서는 한 오백 정도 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사륜을 추가하면 어떻게 되나요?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갈 수 있는 걸로 줄어듭니다. 보통 전기차에서 사륜은 가솔린이랑은 다르게 어 뭔가 안전 때문에 내가 사륜을 넣겠다 하는 것보다는 성능에 더 가깝습니다. 모터가 추가되면서 주행 가속 성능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의미의 이제 사륜이 되는 거고요. 쭉쭉 보고 이제 선택 옵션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는 스탠다드에서만 선택 가능한 옵션들이죠. 지금 보면은 이거 네 개는 스탠다드에서만 고를 수 있어요. 어, 아까 설명드린 거랑 그대로예요. 이거는 통풍 때문에 넣는 거고, 이거는 외관 디자인 때문에 넣는 거, 그 다음 이거는 주로 이제 메모리 시트나 시트를 조금 전동식으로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는 것 때문에 들어가고요. 이거는 사실 전동 트렁크가 제일 이유가 큽니다. 이백이십 볼트 이거 캠핑족이나 차박 이런 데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라서 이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거 다 넣으면은 어차피 어스 등급으로 가게 된다. 그냥 앰비언트랑 뭐 그런 거 같이 딸려 넣어서 어, 들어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어스에서 추가 옵션 안 넣고 출고되는 차가 꽤 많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이것도 약간 중복 설명이 자꾸 되는데 이것도 어, 디자인을 선택할 거냐, 연비 효율성을 선택할 거냐, 이걸 좀 고르게 되는 겁니다. 휠 디자인은 이따 보고 고르면 돼요. 모니터링은 surround view, 이렇게 다 설명드린 내용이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하만카돈 사운드, 하만카돈 사운드 뭐 극찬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넣으면은 돈값은 합니다. 빌트인 캠 요즘 인기 많죠. 어, 좀 신기하게도 ev3 선택하시는 분은 빌트인 캠 원하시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어, 조금 그거는 좀 신기했습니다. 경향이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애프터마켓용 컬렉션, 이건 전 진짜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애프터마켓에서 되는 거는 애프터마켓에서 하는 게 대체로 더 가성비나 퀄리티가 낫더라고요. 이것도 듀얼 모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능입니다. 외장 색상 선택 가능한 거요. 이거는 무광이에요. 여기 실버는 어, 화이트 팔만 추가되는데 이거는 거의 큰 의미는 없죠. 대체로 이 무채색 계열 잘 나가고요. 이게 약간 그 좀 시그니처 컬러처럼 나왔었는데 어, 많이 팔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쉐일 그레이, 이거 네, 컬러는 취향대로 고르면 되고요. 이브이쓰리는 이거 보셔야 됩니다. 약간 투톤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좀 다릅니다. 어, 그래서 이, 이거는 스탠다드에서도 고를 수 있는 거, 이거는 어, 그 어스 등급까지 가야 고를 수 있고, 이거는 지티 라인 전용입니다. 지티 라인에서만 선택 가능한 게 이제 화이트 차콜이고요. 이 다 투톤 들어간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가끔 그냥 안 보고 구매하시면은 어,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하시는 분이 가끔 계셔서 저는 이렇게 꼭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휠 디자인인데요. 어, 십칠 인치 휠, 이게 이제, 어, 효율을 위한 거고, 이 디자인으로 굳이 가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이거를 어, 어, 넣는 거죠. 근데 이거는 외관이 조금 더 예뻐지면서 연비가 떨어지게 되는데, 대체로 되면은 이게 보이세요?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이, 이, 이 보이십니까? 공기구멍이 거의 없죠. 휠이 거의 이렇게 완전히 그냥 이렇게 통으로 된 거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다 효율 때문입니다. 공기 저항이 줄어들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어떤 연비, 이 항속주행거리 면에서 더 낫기 때문에 전기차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뭐 테슬라도 보면 이렇게 공기구멍 없이 거의 다 막혀 있죠. 근데 엄청 고성능차, 막 스포츠카, 막 내연기관에서 그런 걸로 갈수록 많이 뚫려 있고 그래요. 이거는 브레이크를 냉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 이거는 어떤 초고성능이나 이런 것보다는 어떤 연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티라인 전용 휠입니다. 근데 이거 가져가셔서 조금 특이하게 이거는 또 블랙 휠로, 어, 그냥 전체를 도색해서 타시는 분도 좀 수요가, 예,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다른 거는 이제 볼 게 없고요. 이제 항속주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칠 인치일 때 삼백오십 대 십구 인치 삼, 어, 삼백사십칠, 여기는 별로 안 떨어지죠. 근데 롱 레인지로 가면은 휠에 따라서 체감이 꽤 될 정도로, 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륜, 이거는 아무래도 고성능일수록, 어, 연비가 떨어지는 거, 내연기관이랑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속주행 이거 가는 거 이렇게 해서 가는데, 옛날에는 제가 삼백오십 도 탈만하니까 매번 장거리를 엄청 뛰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한 번에 엄청 먼 거리를 갈 일이 어, 정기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면 스탠다드도 괜찮다고 말씀을 꽤 드렸었는데, 근데 이번에 보조금이 달라지면서 크게 차이가 안 나게 됐습니다. 이 스탠다드는 보조금이 육백십사만 원이 들어가고요. 이거 장기렌트 리스 기준이에요. 그리고 롱 레인지에서는 칠백이십칠만 원이 들어가요. 그렇다 보니까, 어, 차 가격이 한 사백 한 얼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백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이 들어가 보니까 한 차량가에서 차이가 삼백 몇십밖에 안 나는 거예요. 삼백, 한 삼, 사십만 원 이렇게 차이가 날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월렌탈료가 차이 별로 안 납니다. 한 사만 원이 안 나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가 차이가 나게 돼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더 내고 이 정도의 항속 거리를 가져올 수 있다 하면은 좀, 어, 어, 여기죠. 나쁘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되게, 어, 예전에는 가성비로 타는 차가 이브이쓰리니까 스탠다드를 추천했었는데, 지금은 롱 레인지가 가격 차이가 안 나서, 어, 좀 약간 반반입니다. 괜찮아졌습니다. 롱 레인지가. 저희가 봐야 할 내용은 다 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장기렌트 견적으로 넘어가면요, 선수금은 저희는 항상 하나도 없는 거를 기준으로 좀 웬만하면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어, ev3 아무것도 옵션, 선택 옵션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 한 달에 사십팔만 천이백오십 원 이거 나오고요. 장기 렌트는 항상 아시겠지만 보험료, 취득세, 세, 뭐 부가세 뭐 이런 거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동차세 이런 거, 뭐, 아, 이건 자동차세 거의 안 나오지만요. 그래서 총 비용 계산이 편해서 장기렌트 비용으로 주로 잘 안내를 드리게 되고요. 어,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잔존가치, 중고차 시세가 안정화되어 있진 않으니까 어, 장기렌트 쪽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주행거리 많으신 분이 타는 거예요. 셀토스나 아반떼를 생각하고 있던 분이, 아, 나는 못해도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이상은 탈 것 같은데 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이브이쓰리로 와도 가성비가 맞습니다. 오히려 더 좋습니다. 어, 차량가가 높다고 너무 이렇게 좀, 어, 안 쳐다보기보다는, 어, 비교해봐도 좋은 차종이 되고요. 옵션을 아예 다 넣게 되면 뭐 지티 라인이랑 사륜 빼고 모든 걸 다 넣었어요. 선택 옵션 싹 다 넣었을 때는 이 정도 비용이 나오니까, 아, 한 중간 등급 정도 간다 하면 이 중간 정도 보면 되겠죠. 그리고, 어, 롱레인지에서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스탠다드 기준이니까요. 롱레인지는 한 달에 여기서 삼만 오천 원 더하면 롱레인지 가격이 나옵니다. 딱 그 정도, 어, 들어가더라고요. 보조금까지 다 적용했을 때 가격 기준입니다. 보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탠다드는 육백십사만 원, 롱레인지는 칠백십칠만 원. 이거는 장기렌트 리스 기준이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구매하는 거는 지자체별로 다르니까 본인, 어, 계신 곳에, 어, 보조금을 알아보게 돼야 합니다. 어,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제가 빨리 맞추려고 빨리빨리 진행을 해봤는데 좀, 어, 빨리 끝났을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시청해주셔서 역시나 감사하고요. 뭔가 부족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질문 한번 주시고, 뭔가 봐도 모르겠다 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